자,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요, 나도 이런 증상이 있는데 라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바로 준비했습니다. 자가 진단 테스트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본인의 건강은 어떤지 지금부터 펜 한번 드시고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좀 소개해 주시죠.
위식도 질환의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제가 준비했는데요.
네.
환자분들이 호소하는 다빈도 증상 중에서 16가지를 제가 뽑아왔습니다.
네.
시청자분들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죠.
네.
네. 첫 번째로 명치 끝이 답답하고 역류가 잘 된다.
음.
목이든 가슴으로도 역류가 된다. 그 다음에 잘 체한다. 우리 물만 먹어도 체한다. 땅콩 하나만 먹어도 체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그런 분들.
음.
그 다음에 속이 메스꺼워서 멀미가 나면서 어지럽다. 이런 분들. 그 다음에 가스가 윗배나 아랫배 쪽에 차고 항상 속이 더부룩한 증상. 윗배에 가스가 차면 트림이 계속 나온다든지 아랫배에 가스가 차서 방구가 계속 나온다든지 하는 분들.
음.
그 다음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진단받으셔가지고 항상 잔변감, 설사나 변비 등 왔다 갔다 교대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다음에 머리가 자주 아프다든지 어지럽다든지 건망증이 심해진다. 머리 쪽으로 이제 담독소가 퍼지게 된 거죠. 이 담독소를 없애는 치료를 하게 되면 머리, 두통, 어지러움, 건망증도 같이 좋아지게 되세요. 그 다음에 얼굴 쪽으로 누렇다든지 색소가 낀다. 그 다음에 눈이 침침하고 통증이나 다크서클 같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그 다음에 입냄새가 상당히 심한 분들이 있으세요.
음.
더러운 음식물 찌꺼기인 담이 있으니 입으로 냄새가 날 수 있겠죠. 마찬가지. 그 다음에 자주 피곤하다. 이유 모르는 피곤한 증상들. 독소를 빼버리면 몸이 가벼워지세요. 몸이 무거운 분들도 치료하면 많이 좋아지시고, 뒷목 어깨 쪽으로 잘 뭉친다. 담이 결렸다 표현을 하죠. 뒷목 어깨라든지 옆구리, 등이나 온몸의 통증들, 전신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여성의 경우에는 자궁에도 이 담이 끼면 굳는 성질이죠. 담이.
오.
담이 자궁을 굳게 만든다. 그러면 냉이나 염증이나 자궁의 어떤 질환들도 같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와, 체크들을 어떻게 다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원장님, 몇 가지 이상이 되면 좀 위험한 건가요?
네.
좀 불안한데.
보통 한 3가지 이상이 나오면 진찰을 받으셔야 돼요.
<gasps> 진짜요? 세 가지는 이미 넘었는데?
아, 그러세요? 많이 안 좋으시네. 네.
와,
5가지 이상을 넘어가면 반드시 치료가 필요하신 분이시고, 그 다음에 증상이 하나만 있다. 그래도 방심하지 마시고 하나를 그대로 놔두면 그게 2개가 되고 3개가 되고 4개가 되니까 얼른 진찰 받아보시는 게 좋으세요.
음. 아, 오늘 이 시간 정말 저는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laughs> 저처럼 이렇게 많은 항목이 체크가 되었던 분들이 계시다면 일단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 가서 검사부터 좀 철저하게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원장님께서 이제 지금까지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지금부터 TV 켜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주시죠.
영상을 보시면 빡 깜빡 이렇게 빛나는 부분이 있으세요.
네. 빨갛게. 네.
위와 소장, 대장이고요. 거기에 까만색의 담이 껴 있습니다. 아까 담독소를 치료하는 방법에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약물 치료랑 기계 치료. 그 중에서 이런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 약물이 위에 들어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 약물의 효과와 위와 소장, 대장에 나타나게 되겠죠.
음.
보시는 대로 담이 이렇게 사라지게 되고, 담이 사라지면서 위장의 기능이 강화가 됩니다.
네. 아.
위장의 기능이 강화되고 심장으로 가는 피가 맑아지게 되죠. 심장으로 가는 피가 맑아지면서 온몸으로 전신으로 가는 피가 맑아짐으로 전신에 대한 전신 증상들이 같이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 치료는 약침 치료가 되는데요.
네.
약과 침의 효과를 동시에 가져가는 겁니다.
네.
담을 없애는 약물을 환자의 몸에 직접 주입함으로써 담을 녹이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는 치료가 되는 거죠.
음. 네.
그 다음으로는 초음파 소독 치료.
네.
입원을 할 정도로 심각한 분들은 약에 대한 치료뿐만 아니라 기계 치료가 필요한데, 초음파, 일반 초음파는 투과 깊이가 5cm밖에 안 됩니다.
어. 네네.
그러나 13cm의 투과 깊이를 가진 초음파를 통해서 위와 장의 조직에 직접적인 자극을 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진동 자극과 온열 자극이 같이 들어가게 됨으로써 위와 장에 있던 담이 사라지고 위와 장의 조직을 부드럽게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음. 그렇군요.
그 다음으로는 약뜸요법이 있는데요.
약뜸요법이요.
네, 한약의 효과와 뜸의 효과를 같이 보고자 하는 겁니다.
아.
담을 녹이는 한약재 성분, 10가지 이상 한약재 성분을 추출해서 쪄버립니다. 그러면 그 증기가 위와 장의 조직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뜸의 온열 효과도 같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위와 장의 조직에 약의 증기와 그 다음에 뜸의 온열 작용을 통해서 점막에 껴있는 까만색의 담이 사라지게 되고요. 점차 사라지게 되고 그러면서 선홍색의 이쁜 점막이 된다는 겁니다.
음. 자, 지금까지 만성 위장과 또 식도 질환 원인부터 치료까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한방내과 전문의 최규호 한의학 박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소 또 위와 장애 문제로 불편함 겪고 계셨던 분들이나 궁금하신 점 있었던 분들은요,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상담 전화는 열려 있습니다. 많은 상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더 건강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